제구 회 전국 여성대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여성단체협의회가 마련한 이 대회는 인간환경의 위기라는 주제로 진행됐는데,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지역사회 개발에 공이 큰 경상남도 거제군 김인순 여사에게 천구백칠십일 년도 용신봉사상이 수여되었습니다. 민관식 문교부 장관은 시월 삼십일 휴업령 해제에 따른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대학가는 보름 만에 정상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김보현 농림부 장관은 박정희 대통령을 대신해서 한미재단 다빈 보이드씨에게 국민 훈장 목련장을 수여했는데, 보이드씨는 우리나라 농촌 청소년들에게 경제적 자주정신을 심어왔습니다. 고 인촌 김성수 선생의 탄생 팔십 주년 추념식이 서울 중앙고등학교에서 열려 평생을 우리 민족의 교육과 민주언론 그리고 민족산업의 육성을 위해 몸바친 인촌 선생의 높은 유덕을 추모했습니다.